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광양 가야초가 학교 특색교육인 사계절 버스킹 여름 편을 실시했습니다. 사계절 버스킹은 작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이했는데요. 다양한 교육 활동을 통해 갈고 닦아온 실력을 멋진 연주로 뽐내봤습니다. 나주 이화유치원이 환경을 지키는 플리마켓을 운영했습니다. 재활용품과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나눔장터, 탄소 중립 캠페인 부스 등이 운영됐는데요. 지속 가능한 소비와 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시간이 됐습니다. 강진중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자치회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일 학기 활동 내용을 함께 나누고 이 학기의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토론과 발표를 통해 학생자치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해봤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라남도교육청이 학교 안전사고 발생 시 행동 요령을 담은 리플릿을 제작해 각급 학교에 보급합니다. 학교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실제 상황 발생 시 신속한 조치 방법을 안내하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리플릿에는 교통안전, 화재, 지진, 풍수해 등 상황에 따른 단계별 학교 조치사항부터 매뉴얼까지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학교 안전사고 재발 방지와 복구 대책 방안까지 행동 요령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